당신의 집에 감성 한 스푼 무드등 추천. 아오라 빗소리 가습기 무드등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빗소리와 물멍의 조화로 완벽한 힐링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가 한결같이 칭찬하는 점은 그 은은한 조명과 다양한 컬러 변화로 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것입니다. 특히 백색 소음처럼 활용할 수 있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자인 또한 아기자기하고 귀여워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리모컨 기능까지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다만 물이 튈 수 있는 점에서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이 제품은 집들이 선물이나 개인적인 힐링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삼양전자 초고화질 플라네타리움 천체 투영기는 우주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이 제품은 단순한 프로젝터가 아닌 힐링의 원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특히 차분한 밤에 이 아름다운 우주 영상을 감상하며 잠드는 경험은 그 어떤 무드등보다도 특별하다고 합니다. 디스크 선택이 가능해 다양한 우주 풍경을 즐길 수 있고 화질 또한 뛰어나서 마치 진짜 우주에 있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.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께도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밝기 조절이 용이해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 또한 훌륭하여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. 우주를 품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어썸리브 LED 감성 로프 무드등 USB 모델은 인테리어의 완벽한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은은한 빛과 감성적인 디자인에 매료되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플라스틱 볼 덕분에 안전성 또한 뛰어나죠. 특히 이 무드등은 밤에 불을 끄더라도 너무 밝거나 어둡지 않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여유로운 시간에 조용히 빛을 바라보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다채로운 조명 효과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반짝이는 매력을 발산하며 거실이나 안방, 어디에 두어도 찰떡입니다. 이제 공간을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어썸리브 LED 로프 무드등으로 나만의 감성을 완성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